게딱지 비빔밥 그냥 식탁 해오는 줄 알았더니 이것도 그냥 거의 하나의 정식 요리네.
<laughs> 집에서는 뭐 힘들지 다 해서 먹는 것처럼 하려면.
맞아. 식탁에만 앉아서 먹으면은 요리의 세계를 평생 몰라.
음.
이번에는 대게를 먹고 나서 게딱지를 가지고 비빔밥 하는 걸 배워보겠습니다. 일단 대게를 먹고 나서 촬영을 하겠습니다. 대게 홍게를 먹고 나서 그 게딱지, 이게 뭐지?
게딱지 비빔밥.
게딱지 비빔밥을 배워보겠습니다.
그냥 비빔밥 해 먹으면 돼요. 여러 가지 뭐 김치를 넣어서 볶아도 되고 막 이러는데 그냥 깔끔하게 해서 먹자고요.
네, 네, 네.
어떤 사람들은 다들 게살을 발라가지고 그 했는데 게살은 먹어야지.
음, 음, 음. 아니, 우리는 총각 요리, 자취생 요리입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기름, 참기름에다가 파하고 마늘을 좀 넣어요.
그래서 간편하게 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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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늘 기름 내듯이,
이렇게 넣고, 파, 이렇게 해가지고,
마늘 기름이 어느 정도,
익어갔어요. 그럼 여기다가 양파도 조금 넣고, 당근도 좀 넣고,
양파, 당근 다진 걸 추가합니다.
조금만 넣어. 볶음밥 해놓은 거하고 똑같아.
아, 이걸 뭐 뚝딱 해오는 줄 알았더니 이것도 어렵네. 벌써.
그래요. 자, 요 상태에서 밥을, 게를 먼저 하지 말고 밥을 먼저 볶아요.
우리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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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때?
우리는 스텐 웍이라서 이렇게 조금 타는 것 같은데 괜찮아.
음, 음, 음,
자, 이제 불을 약간 이제 약한 불에서, 자, 이제 내장을 이렇게,
음, 약간, 아, 아, 대게 내장을 이제 넣어줍니다.
짭조름하거든요. 근데 다 넣지 마요.
맞아. 고추장 필요한 거 다 필요 없어.
밥의 양에 대해서 밥 양을 보고서 넣어요.
예. 아, 아, 아깝다고 다 넣을 게 아니고.
이게 짭조름할 수도 있어.
맞아, 맞아. 그러면 또 영 고약해.
그러니까 요거를 남겨서 다음번에 또 해먹고.
예. 예, 맞아. 아, 적당히 맛있을 만큼만 넣어줍니다. 어느 정도 다 볶아지고 있습니다.
자, 잘 볶아주고 있는데, 요 옆에다 이제 계란을 넣으려면은 옆에다가, 자,
후라이 하듯이 옆에다가 먼저 해서,
아니, 여기 옆에다가 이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볶아.
이거 게딱지 비빔밥 그냥 식탁 해오는 줄 알았더니 이것도 그냥 거의 하나의 정식 요리네.
<laughs> 집에서는 뭐 힘들지 다 해서 먹는 것처럼 하려면.
맞아. 식탁에만 앉아서 먹으면은 요리의 세계를 평생 몰라.
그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자, 이제 싱거운지 아닌지 이제, 자, 이렇게 이제 스크램블이 되는 거야, 얘가.
아이고. 맞아. 예.
그러면 이제 얘를 같이 이렇게.
아,
이건 이제 싱거운지 안 싱거운지를 이제 간을 봐요.
짭조름하겠지 뭐 벌써 이미.
그렇지. 응. 왜냐하면 대게가, 응.
내장이 들어갔으니까.
이런 것들은 그 내장의 저기들이야, 여보.
맞아.
그러니까 먹다가 버려도 돼.
거북해. 맞아.
응, 그러니까 빼야 돼요.
빼야지 미리. 예.
응. 이렇게 해서 이런 거. 꼬들꼬들하게 해도 되면, 하려면은 이렇게 계속 이렇게 많이 수분이 날아갈 수 있게끔 해줘요. 이렇게.
아.
응. 꼬들꼬들하게 하려면은 그렇게 하고, 질죽하게 먹으려면은 또 이제 금방 그만해도 되고. 한번 먹어봐요.
아이고, 딱 맛있네.
괜찮나요? 괜찮아요?
고소하니.
괜찮네.
어쩜 딱 맞게 됐을까 이렇게.
여기에서 싱거우면은 간장을 넣고, 이제 깨 좀 넣고,
아, 됐다. 깨는 미리 좀 넣고.
이렇게 넣고, 그 다음에 김도 좀 넣고,
깨소금과 참깨와 김가루.
김을 좀. 김가루 있는 사람은 김가루 하고, 김가루 없는 사람은 김 있잖아요. 먹는 김.
그치.
그걸로다가.
공장김 뭐라 그러지?
아니, 조미된 김.
맛김.
조미된 기름.
맛김 구운 거로 비주얼 겸 맛을 더해줍니다.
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자, 불을 끄고, 이제 참기름 한번 조금만 둘러주세요.
한 번 더 추가로 참기름을 둘러줍니다.
자, 이렇게 됐고요. 자, 그런 다음에 이제 게딱지에다가 이제 한번,
게딱지에다 플레이팅을 해보겠습니다. 아, 치즈 넣는 걸 까먹었다.
치즈, 아니, 치즈 해서 전자레인지에다 할 거야. 빨리 하기나 해.
일단 게딱지 위에다가 밥을 올립니다. 아, 여기서 전자레인지를 한번 또 들어가?
전자레인지에다 아니면 오븐에다가 한번 살짝 이제 치즈를 올릴 거니까 우리 너무 앞서가지 마세요. 내가 해주는 대로 먹어요. <laughs> 당신이 해먹던지. <laughs>
그냥 데코레이션으로만 올라가는 줄 알았더니.
이렇게 해서, 아이고 맛있겠네. 김이 조미된 김이라서 좀 간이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이 해도 되고, 아니면 치즈가, 자, 요 상태에서,
그치? 또 치즈가 비주얼을 또 가리는 거 아닌지 모르겠네?
그러게. 그래도 치즈는
아니, 치즈 안 할 사람은 안 하고 하고.
요 상태로 먹어도 돼요.
그렇게 해요, 우리는.
우리? 아, 이거 치즈 아까 놨었잖아. 여기.
그래요.
응, 치즈.
그럼 반만 해, 반만.
그래, 아래 그래야겠다.
예, 반만.
응.
그렇게 반 접어서 이렇게만 저기 해.
알았어. 걱정하지 마세요.
이제 치즈를 올리고 전자레인지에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이쪽으로 좀. 응, 이렇게. 그냥 놔도 되긴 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대게 홍게를 먹고 난 게장으로 만든 비빔밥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